어, 어 와이프가 약간 몸이 안 좋아서 감기 기운이 있어서 맛있는 빵을 먹으면은 좀 괜찮아질 것 같아서 지금 빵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어 프롬 어 프롬 코리아. 그래네 코레. 네 코레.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땡큐. 길레글레. 길레글레. 바이바이. 어, 이렇게 빵 시미 두 개, 아침마 두 개를 샀습니다. 지금 빵이 갓 구워져서 아직도 따뜻해요. 근데 여기 빵이 정말 맛있는 게 이렇게 담백하면서 느끼한 맛이 없습니다. 크로아상이나 이런 빵은 이렇게 몇개 먹으면은 버터 맛이 강해서 약간 물리는 감이 있잖아요. 근데 이 터키식 빵은 그럼 물리는 맛이 없어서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독일에도 터키식빵을 파는 데가 많은데 터키에서 먹는 터키식빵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와이프가 좋아하는 화이트 초콜릿 피스타치오랑 우유를 샀고요. 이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Wir haben heute schon am Dienstag, aber es nicht geklappt Egal, dafür machen wir es heute. Weil Kalköy, der da könnt ihr alles kaufen: Lebensmittel, Textilien, Sachen für zu Hause. ist hier das erste Mal auf dem türkischen Bazar, abgesehen vom Grundwasser. Ja, dann nehmen wir euch mal mit, weil gucken, was sie so haben. Ja, wir sehen, wie 네, 지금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생선 고등어를 이렇게 싱싱한 고등어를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느낌이 이 그랜드 바잘 같은 경우는 건물 안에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천막 아래 천막을 쳐놓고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시민시 2.5리라밖에 안 해요. 와. 진짜 여기는 현지 그대로의 그 터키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진짜 그 느낌이 옛날에 동대문 그 시장 있잖아요. 그 청계천 공사하기 전에 그 동대문 시장에 온것 같습니다. 어? 네 지금 제 와이프가 지금 머리 헤어핀을 보러 잠깐 가게 들어왔습니다. <목소리> So, ich habe mir gerade ein Buch gekauft. Normalerweise kostet das hier in Türkei 48 Lira. Ich habe es so 17,5 bekommen. Und in Deutschland wird das für 20 Euro verkauft. Wow. Also das ist ein Bargain. <laughs> Schnäppchen Ja, so. 키플링 가방이 있습니다. 저희 고등학교 때 엄청 유행했던 건데, 키플링 가방이 있단. 지금 여기는 중고물품 판매하는 데인데요. 여기도 굉장히 큽니다. 여기 시장 한켠에서 이렇게 식당이 있는데, 이 괴질렘의 터키식 군대떡이라고 해야 되요 괴질렘이라는 터키 음식을 이렇게 바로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복숭아가 엄청 큽니다. 어, 뭐 주먹만해요. 야. 어안 브로우스는? 行。有。<油> <laughs> 여기는 터키식 장아찌 종류 파는 곳입니다. 와, 굉장히 신선하네요. 와, 이다 <laughs> 버스를 타고 다시. 하디케이 아시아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지금 버스를 탔는데 어, 버스가 지금 꽉 찼습니다. 만원 버스에. 그래서 지금 저희가 겨우 문에 걸터서 마지막으로 탔습니다. wieder zurück vom Bazar sind aber immer noch auf der asiatischen Seite. Die mm. uh, und ich wollten einmal unbedingt Belam probieren mm. und das kann man am besten hier auf der asiatischen Seite bei Dürenje -Dür Emme. Mm. Uh, bei Dürenje -Dür Emmi kann man Belam gut essen und auch uh, Adana, und ist. Getren. Dafür ist es sehr positiv. Ja, mal gucken, wie es schmeckt. Ja. 저희가 haben, 가서 먹어보고 한번 haben wir ein Video schreiben. 네, 저는 지금 배란을 먹으러 안에 들어왔는데 어, 굉장히 바쁘게 돌아갑니다. 한국식 그 국밥집 잘 되는 데 가면 엄청 바쁘잖아요. 그것처럼 직원들이 엄청 바쁘게 움직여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서도 먹을 수 있고 여기 닭 밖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저희는 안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저희 메뉴를 주문하면은 이렇게 기본 메뉴가 나오고요. 이쪽에는 각종 양념 종류. 어, 저희 베일안이 시킨 지 채식그래드림. 배란 시킨지 1분 정도 될것 같거든요. 근데 바로 나왔어요. 와. n <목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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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

거품이 잘 생기도록 합친 것처럼. 이 냄새는 한국식 서머리 국밥 냄새가 나요. 근데 보시면은 고기랑 밥알이 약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밥알을 넣고 끓여서지 약간 국물이 약간 걸쭉해요. 한국식 국밥보다 약간 걸쭉한데 지금 처음 먹어볼 때는 양념을 하나도 안 하고 오리지널 맛을 먹어보겠습 일단 국물부터 버터를 약간 첨가한 한국식 소머리국밥 딱그 맛이에요 그래서 이건 한국 사람들도 잘 먹을 것 같습니다 딱 먹으면 은 목하고 속이 확 풀리는 느낌 그래서 이거 해장국으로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딱 단점이 여기는 밥이 없고 빵이 나옵니다 그리고 한국은 밥을 여기다 말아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빵이랑 국물을 같이 먹어야 돼요 예, 여기 보이는 황소가 여기 카디큐이의 마스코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Hello, hi, t h y e a

Unglaublich. Aber ich muss dazu sagen, das ist wirklich nur was für jemanden, der Pistazie mag. Schmeckt besser als die Karakögel. Meine Meinung ja. Aber das liegt daran, weil ich einfach Pistazie mag. Und nicht alles andere überflüssig. <lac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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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보시면은 피스타치오가 꽉 찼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크림이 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귀엽게 생 피스타치오가 하나 올려져 있습니다. 이, 일단 찍어 먹으라고 연유도 있는데 저는 일단 연유 없이 오리지널 맛을한 먹을게요. 피스타치오 만들었어요. 빵 이런 거는 모르겠고, 정말 피스타치오 맛이 정말 강하게 납니다. 그 근데 피스타치오가 신선해서 정말 맛있어요. 정말 고소한 맛이 엄청 강해요. 그리고 지난번에 먹은 바클라바보다 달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피스타치오를 좋아하시거나 많이 단걸 싫어하시는 분. 그런 분들은 이걸 더좋아하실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 캐라클 귤룰루에서 먹었던 그 p a s t 랑그는그쪽 캐라클 귤룰루 그 바클라바에 c 표를 주고 싶는그그는 창밖에 춤추고 난리가났습니다는 <clotting> <its> <tama -paso> 지금 밤 11시가 돼 가는데 손님이 엄청 많습니다. So, wir haben unser Dessert als erstes gegessen und jetzt gehen wir brunchen. 어, 버거 먹으러 가요. 야, yeah. uh, 햄버거 먹으러 갑니다. 야, 어서 가자. Let's go. <laughs> So Leute, und zwar letztens haben wir einen Usack gegessen. Das hat uns so gut gefallen, dass wir uns nochmal welche gekauft haben. Letztes Mal habe ich pro Stück, glaube ich, 10 Jira bezahlt. Für eins. Jetzt habe ich für zwei 15 Jira bezahlt. Ich weiß nicht, ob das ein Mengenangebot ist oder ob die mich letztes Mal einfach nur ja, veräppelt haben. Aber ja, <laughs> besser. Ja, besser. <laughs> 네 이제 저희는 야식을 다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내일도 마지막 날 마지막 일정이 있기 때문에. ja ich hoffe ihr hattet auch b